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요즘에 주변에서 주식 얘기할 친구들이 없습니다. 제 현실 세계에서 주식 얘기할 사람이 다 사라졌어요. 주식판에 다 떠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냥 보면 알죠. 많이 물려가지고 이제 더 이상 손 쓸 수 없는 지경이 되니까 이제 나는 HTS 안 킨다, MTS 안 킨다, 그냥 하루에 한 번씩 내 주식 얼마나 빠졌나, 얼마나 다시 회복했나 이런 것만 보고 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 이렇게 뭐 마이너스 뭐 50%, 마이너스 60% 좋아, 그냥 나한테 이제 남은 건 시간이야. 시간 지나면은 나중에 언젠가는 회복할 거야. 그때까지 나는 그냥 푹 신경 끄고서 그냥 그렇게 살아갈 거야 생각을 하고서 이제 마음이 진짜 편해진단 말이에요. 그동안에는 막 물린 거 빨리 회복하려고 물도 막 타보고 막 사고 팔아보고 막 다른 종목도 사보고 그래 봤는데, 이제는 그렇게 해도 안 되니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떠나는 거죠. 그래서 제 주변에 주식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하고 잔소리도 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오늘 좀 중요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제가 아까 얘기했던 나 지금 많이 물렸으니까는 일단은 신경 끄고 나중에 회복하면 보자, 언젠간 회복하겠지 라고 하는 분들께 제가 정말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얘기 들으면은 지금 그렇게 마음 먹고 계시던 게 생각이 좀 바뀔지도 모르는데, 제가 여러분들 참 평온한 마음에다가 돌을 던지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제 과거의 경험 얘기를 하는 거고, 주변에서 봐왔던 분들에 대한 그런 얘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초보여서 막 하고 하다 보니까는 물도 막 타고 그래서 꽉 물려가지고 한 마이너스 한 20, 30% 갔다. 이 상황에서 나는 그래 좀 당분간 주식 참 안 킬란다, 뭐 단타든 뭐든 아무것도 안 하고 물린 거 그냥 내비둘게, 이렇게 하고 주식을 떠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떠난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두 가지 가능성이 생각이 들 거예요. 이거 기다리고 기다려도 혹시 본전 안 가는 거 아니야? 상장 폐지도 있다던데, 물론 내가 그렇게 위험한 주식을 산 건 아니지만 본전 안 가는 것도 생기지 않을까? 이런 첫 번째 의구심과 걱정이 들 거고, 두 번째로는 그래 뭐 2, 3년? 5, 6년? 10년? 뭐 기다리면 되지. 나한테 남는 건 시간이야. 언젠가는 가겠지. 언젠가 갈 때 그래 본전 이상에서 팔자. 그러면 내가 예적금 한 거보다도 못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손해는 안 보지 않냐. 이런 생각으로 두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그런 선택을 하십니다. 그런데 첫 번째 가능성인 본전 안 오는 거, 그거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뭐 개잡주라서 그런 게 아니라 우량주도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평생 동안 이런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기다리고 기다려도 본전 안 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기다림의 기간, 그 기간 안에는 얼마든지 안 올 수도 있는 게 주식이다 라는 얘기를 일단은 하고 싶고요. 그 가능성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래 반반 도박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주식판 떠나는 분들께 제가 한번 이거는 생각해 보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내가 마이너스 20, 30%대 지금 주식을 접었어요. 일단 물린 거 방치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20, 30%가 뭐 기분 좋게 올라가가지고 본전 이상 가고 또 그냥 계속 방치하고 있었더니 막 50% 가고 100% 가고, 야 그때 내가 한 마이너스 20, 30% 물렸었던 때가 있었지라고 그렇게 지난 날을 회상하면서 안주거리 삼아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날도 올 수 있을까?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그럴 가능성이 일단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미 뭐 그런 우량주를 마이너스 20, 30%, 약간 좀 소형주는 마이너스 50%, 60% 이렇게 가신 분들도 많을 텐데, 그렇게 물렸다는 거는 최고점에서부터 들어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제 주변에서 주식 초보자분들 하셨던 그런 분들 보면은 2년 전에, 1년 전에 들어가신 분들 다 그냥 역사적 최고점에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 역사적 최고점을 몇 개월 기다리면은 그게 회복이 되고, 뭐 2, 3년 기다리면 회복이 되고, 뭐 5년 기다리면 회복이 되고, 10년 기다리면 회복이 된다라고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요. 지수는 회복할 수 있을지언정 또다시 그 안에서 개별 종목의 편차들, 한때 그렇게 스타 종목이었던 게 그 다음 그 대세 상승장에서도 또 스타 종목으로 등극하는 거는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이미 그게 다 순환이 된 이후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패러다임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 시점이 되면은 내가 샀던 그 주식은 본전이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상태가 안 좋아질 가능성도 분명히 높습니다. 이거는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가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낮은 가능성에 베팅을 해보겠다. 나는 내 주식이 본전에 갈 거라고 믿습니다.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기다리시는 분들께 또 한 번 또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마이너스 20, 30%인 종목이 바로 오늘부터 해가지고 그냥 또 마이너스 15%, 10% 막 이렇게 회복을 할까요? 아닐 가능성이 있잖아요. 마이너스 30% 가고 마이너스 40% 가고 막 이렇게 더 안 좋아졌다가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이 말인즉 뭐냐면 더 안 좋아지기까지 남은 시간이 한참 남은 거고요. 최저점 찍고서 그 다음 회복하는 시간까지도 한참 한참 더 남은 정말 영겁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아. 10년도 기다릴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어떤 걸 감내해야 되냐면, 내 주식이 마이너스 30%, 40%, 50% 갔어요. 그냥 얘기하기 쉽게 마이너스 50%까지 갔다고 가정해 볼게요. 마이너스 50%쯤 가면은 그때쯤부터 해서 지루하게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45% 이런 것들이 한창 펼쳐질 거고요. 내 종목은. 근데 그러는 와중에 시장은 반등을 해서 거기서 또 스타 종목이 나오고 시장이 막 올라가는 중에 돈 벌었다는 사람 나오고 2년 전 생각하시면 돼요. 막 그런 사람들이 막 주변에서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서 나는 뭐 5천만 원 벌었네, 1억 벌었네 그러고 있는데 나는 막 좀 회복은 하겠죠. 마이너스 한 3, 40% 막 여기서 계속 오락가락하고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러면 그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내가 이 대세 상승장의 사이클에서 결국은 본전을 못 가고 수익도 못 내고 이렇게 주식을 마감하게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또 다른 공포감이 그때 밀려오는 거예요. 지금은 마음 편하잖아요. 이미 맞아버렸으니까. 이미 맞았으니까 그래 마이너스 50% 뭐 어때? 그냥 기다리지. 막 웃으면서 힘들 때 웃는 자가 일류다라고 막 이렇게 농담하면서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시간이 막 6, 7년이 가고 7, 8년이 갔는데 그때 가서 대세 상승 사이클이 와서 다른 종목도 막 올라가고 내 주식도 막 회복은 하긴 해요. 근데 본전은 아직 가려면 멀었어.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냥 의연하게 기다리면서 그래 내 주식 본전 갈 때까지 기다려야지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되게 희박하다는 거죠. 그때 가면은 그때 시점에서의 조바심이 드는 거예요. 시간이 게다가 막 7, 8년이 흘렀잖아요. 10년 가까이가 흘렀잖아요. 나이도 먹었어요. 나중에 가서는 그때쯤 가서 손절을 하면서 야, 지금 올라가는 종목 뭐야? 지금 좋은 종목 뭐야? 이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형성되어 있는 테마라던가 사업군에 베팅을 하면서 또다시 한번 좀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런 악순환의 사이클을 반복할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거죠. 이거 제가 그냥 뇌피셜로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과거에 그랬던 겁니다. 저도 정확하게 과거에 그랬어요. 저도 금융위기를 겪었고 그때 망가졌던 주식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주식장이 상승하는 시점에서 내 주식은 지지부진해. 사실 지지부진한 건 아니에요. 얘도 오를 만큼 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미 마이너스 50%까지 빠지면 본전 가려면 이 주식은 100%가 올라야 되거든요. 100% 오를 때까지 그냥 계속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안에서 겪는 그런 여러 가지 사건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미 7, 8년, 10년 막 이렇게 시간이 막 지나면요. 7, 8년 뭐야? 한 1, 2년만 지나도 그때 나는 지금의 나랑은 달라요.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돈의 피로도도 다르고요. 지금은 나 그래 돈 별로 필요 없으니까 기다릴 수 있어 라고 하지만 그때 가면은 막 온갖 돈이 막 필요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가치관 자체도 완전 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달라진 가치관으로 그때부터 갑자기 야 이제 다시 대세 상승 사이클이니까는 물린 종목 심폐소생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막 투자해서 나 잘해야지. 과거엔 내가 못했으니까 지금 잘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에 몇 년 동안 신경 끄고 살았는데 주식에 대해서 신경 끄고 살면은 그냥 경제생활 그만두는 거 아니잖아요. 주식 그만하고 일했을 거 아니에요. 일을 열심히 했을 거 아닙니까? 돈을 벌려고. 그러면서 아 그래 역시 돈은 일해서 버는 거야. 사람이 노동을 해야지 무슨 주식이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해요. 지금 만약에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물렸냐, 돈을 벌고 있냐 이런 거랑 무관하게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하나예요.
이 주식을 바라보는 이 시선과 관점을 지금의 그 긴장감 넘치는 수준을 유지해 줘야 돼요. 매일매일 이 시장에 날이 선 채로 좀 신경을 써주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매우 매우 스트레스인 건 알아요. 특히나 이렇게 크게 물려있고 이런 경험이 처음인데 그 주식창을 열어본다는 것 자체도 얼마나 스트레스인지 제가 압니다. 그런데 그거라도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아, 시장은 이렇게 움직였구나. 내 주식은 이렇게 움직였구나. 그냥 그렇게 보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런 행동을 계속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끊임없이 여기에 열정을 쏟아야 돼요. 열정을 쏟으라는 얘기가 지금 물려있는 주식 막 사고 팔아가지고 물 타가지고 이거 빨리 벗어나는 그런 거를 생각하세요가 아니라 내가 신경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는 열정을 쏟고 내가 해야 되는 측면에 있어서는 적합하게 해야 될 것만 냉정하게 하는 그런 뭔가 좀 긴장감 넘치는 그런 자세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영화로 따지면 막 치고받고 치고받고 그런 액션 영화가 아니라 막 긴장감이 쫙 넘치면서 별다른 액션이 없는데도 딱 끄고 나면은 온몸에 힘이 풀리는 그런 영화 있잖아요. 그런 상태를 앞으로 계속 좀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사이클이 뭐 상승 사이클로 전환이 되든 다른 국면이 펼쳐졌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잡을 수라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해결을 하든가. 근데 떠나 있었다. 그런 사람에게는 그런 기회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나는 아직 갈 길이 먼데 다른 사람들은 환호성을 부르고 있고 축제를 부르고 있네. 그러면서 뒤에서 마치 되게 소외된 그런 아웃사이더처럼 굉장한 좌절감을 맛봐야 될 수도 있어요. 왜? 지금 주식판을 떠났기 때문에. 신경을 끄는 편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지금 주식판 떠나고 싶으면 아예 떠나세요. 아예. 지금 그냥 아예 떠나는 게 나중에 기회라도 다시 잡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라도 열어두는 건데 죽은 자식 붙잡고 있는다고 그거 붙잡아 두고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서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거는 그거는 아무런 유익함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께. 그래서 오늘은 좀 약간 경고성 메시지입니다. 이게 제가 겪었던 일이기도 하고 저희 클럽에서 오셨던 분들도 이런 경험 수없이 얘기하면서 상담 과정에서 얘기하고 그러면서 가입하고 그러시거든요. 주식으로 제대로 성공하지 못한 분들이 어떤 식으로 망가지는가를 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물리는 경험을 처음 하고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떠나려고 한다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지금이라도 마음을 조금 고쳐먹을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떠났는데 어쩌다가 이제 유튜브 보다가 제 영상을 지금 보게 된 거라면 마음을 진짜 다시 바꿔먹고 돌아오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돌아오셔서 막 사고팔고 단타하고 막 그러란 얘기가 절대 아니라 이 주식시장 안에서 살아남아야 돼요. 떠나 있는 거는 그건 피하는 거지 살아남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 긴장의 끈, 관심의 끈은 이 시장 안에 두고 편안한 생활을 하든 바쁘게 살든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것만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냥 보고 있고 막 긴장하고 있다고 해서 뭐 일이 저절로 풀리는 게 아니니까 길을 찾아가야 돼요. 그 길을 찾는 거는 제가 그동안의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이거 말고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 다른 영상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그 영상에서도 매일매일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거니까 하루에 한두 편이라도 저희 영상 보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긴장의 끈 유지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인사이트도 얻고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좀 제안을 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